코스트코 십일월 세일이 시작됐어요. 한번 가볼게요. 전단지에서 봤던 장갑이 들어가자마자 있었는데요. 기능성인가 봐요. 핸드폰 터치가 되는 것 같고요. 남자, 여자 따로 있는데 재질이나 모양은 달랐어요. 여자 거는 약간 패딩 재질이네요. 사 불씩 할인 중이고요. 두 개 다 가격은 똑같았어요. 방한용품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요거는 핫팩이네요. 사이즈는 작긴 한데요. 여덟 시간 동안 열이 지속된다고 해요. 스키장 갈 때나 하이킹 갈 때 좋아 보여요. 사십 개 들어있네요. 바로 옆에는 양말 안에 붙이는 열 패치 판매 중이었어요. 근데 요거는 접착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예전에 잘못 썼다가 접착력이 안 좋아서 잘 떨어지더라고요. 요건 좀 강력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키친에이드 반죽기 또 할인 중이네요. 이거는 정말 제값 주고 사는 사람 있을까 싶을 만큼 할인을 자주 하는데요. 지금 백 불 할인 중이에요. 저는 이게 굉장히 탐나더라고요. 가격이 정말 저렴한데 구성이 굉장히 알차요. 도깨비 방망이, 다지기, 믹서기 다 들어있어서 저도 요거 이유식용으로 살까 하다가 사실 자리 차지할까봐 사진 못했는데 정말 가격 좋네요. 팬틴 샴푸와 린스도 또 할인 중이에요. 이것도 자주 할인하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사 불 할인 중이에요. 요맘때 되면은 슬슬 나오는 아이템이죠. 크리스마스 패키지로 되어 있는 핸드 솝인데요. 네 가지 구성이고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그래서 이런 거 시즌템으로 좋을 것 같아요. 집에 둬도 좋고 선물용으로도 좋고요. 요 메이크업 리무버도 할인 중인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피부 화장 지우는 건 괜찮은데 눈 화장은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도 이거 인기 제품이더라고요. 여기 제품 저는 좋더라고요. 굉장히 순하고 보습력도 좋은데요. 굉장히 큰 용량 두 개에 할인 가격에 판매 중이에요. 오 불이나 할인 중이에요. 핸드크림 패키지도 나왔네요. 작은 거 다섯 개고 향이 다 달라요. 선물용으로도 좋아 보이고 내가 쓰기에도 좋아 보이는데 사 불 할인 중이고 가격이 굉장히 착했어요. 전단지에서 봤던 blanket인데요. 실제로 봤더니 정말 부들부들 하더라고요. 사이즈도 큰 것 같았어요. 퀸 베드나 아니면 king bed 둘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것도 지금 오 불 할인 중이에요. 요 건반 몇 달 전부터 나와 있었는데요. 이번 달에 할인을 많이 하더라고요. 백오십 불 할인 중이었어요. 소리가 잘 나나 어쩌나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요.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눌러보기만 했어요. 닌텐도 팩도 판매 중인 것 같더라고요. 요거 갑자기 보니까 어렸을 때 생각나면서 한 판 하고 싶었는데 뭐 구경만 했어요. 이런 걸 집에 두는 사람이 있나 봐요. 진짜 어린이들이든 뭐 성인이든 재밌을 것 같은데요. 팩맨, 제가 아는 그 팩맨 맞나요? 그거 되게 좋아했었던 게임인데 이런 게 있네요. 근데 이게 가격표가 너무 높이 있어가지고 찍지는 못했는데 육백 불이었다고 합니다. 이건 아이들이 갖고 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죽이기 너무 좋아 보이는데 이거 저도 나중에 하나 사야겠어요. 종류는 두 가지인가 세 가지 정도였고요. 가격은 어, 십삼 불 정도인데 시간을 죽일 수 있다면 이 정도의 투자 괜찮죠?
그러네.
와, 이런 것도 있어.
아, adjust 눌러봐.
헐, 잠깐만. 이건 뭐, 뭐가 되는 거야?
응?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내려갔다 올라갔다.
아, 오케이. 약간 탐나는 그런 테이블이었어요. 작업 같은 거 하기 좋아 보이고요. 백 불 할인 중이에요. 닌자 커피 머신인데요. 요거 저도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되게 만족스러운 커피 머신이에요. 에스프레소용은 아니고요. 드립커피랑 그 파츠가 호환이 되는 머신인데 이거의 장점은 드립커피 농도도 조절이 되고요. 콜드 브루로 내렸을 때 맛이 굉장히 진하게 내릴 수 있더라고요. 요거 후기 영상 제가 남겨볼게요. 커피 파츠 이번 달에는 요거 할인 중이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요 커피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이 머신을 사긴 조금 아쉽고 요럴 때 저 닌자 머신이 참 좋을 것 같네요. 서라 테이블에서 에어프라이어 오븐이 지금 할인 중이네요. 이거 지금 이십 불 할인 중이에요. 안에 사이즈를 봤는데 저는 쿠진아트에서 나온 요런 형식을 썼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것보다 안에 내부가 좀 작게 느껴지는 건 좀 있었어요. 와, 별게 다 나오네요. 요거는 에어프라이어랑 그릴이 되는 거래요. 어떤 원리로 되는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가격이 육십 불이에요. 할인율이 좀 높죠. 이렇게 고기도 구울 수 있고 어, 참 괜찮고 탐나는데요. 저는 최근에 제가 산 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요거는 지나갈게요. 미국은 이렇게 미니 와플 기계 많이 판매 중이던데 사용한 사람들마다 이거 너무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삼십 불이면 진짜 저렴한데 팬이 심지어 다섯 개나 들어있고요. 그 공간 차지도 되게 안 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와플 넣을 수 있는 통도 포함되었다고 하네요. 못 보던 패턴의 텀블러 나왔는데요. 여기 브랜드 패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할인 중은 아니지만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못 보던 채반이 보였는데 색깔이 굉장히 심플하고요. 스텐 재질이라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웠어요. 요거 세 개 세트인데 가격은 이십 불 정도예요. 괜찮아 보이네요. 요 텀블러는 갈 때마다 있었던 제품인 것 같은데 이번 달에 오 불이나 할인 중이었어요. 이것도 또 안 보이던 제품인데요. cutlery였어요. 이거 무광이 있고 유광이 있었는데 저는 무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게다가 가격이 이십 피스인데 이십오 불. 너무 괜찮죠. 이번 달은 안 보이던 주방용품들이 많이 보였어요. 요것도 처음 보는 건데요. 여덟 피스 들어있고 주방 조리도구 세트였어요. 십오 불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처음 보는데요. 이건 뭐 거의 모든 계량 컵이 싹 다 들어있는 그런 세트인데 구성이 진짜 알차더라고요. 열다섯 피스 들어있는데 가격이 십팔 불이면 너무 좋죠. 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집 카트에 이게 두 개나 담겨있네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한번 샅샅이 봤는데 이건 뭐 거의 진짜 계량의 끝판왕처럼 요거 하나만 사두면 뭐 따로 이거저거 안 사도 되게 좋고요. 이게 자석이라서 서로 탁탁 붙더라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분실 위험이 좀 없겠죠. 저는 왜 이렇게 자꾸 이게 하나씩 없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잘 관리를 해야겠어요. 이거 정말 사고 싶은데요. 찬장에 더 이상 넣을 데가 없어서 못 샀어요. 이중컵이고 보덤컵인데 가볍기도 가볍고요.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이게 네 개에 이십 불 정도니까 하나에 오 불 정도밖에 안 하네요. 너무 탐나네요.
지난번부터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옥소 후라이팬인데요. 아직도 판매 중이더라고요. 가격이 되게 괜찮아요. 근데 자세히 봤더니 약간 이게 스크래치가 좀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또 제가 탐내하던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 이거는 그릇인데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아요. 요 사 인 세트 구성이 사십 불 정도? 근데 두 가지 컬러였어요. 약간 블루 계열하고 그레이 계열이었는데 뭐 무게는 엄청 가볍진 않지만 뭐 괜찮은 정도였거든요. 이 정도의 이 구성이면 거의 이케아보다 저렴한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찬장에 자리가 없어서 구매는 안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점마다 솔드 아웃 된 데가 있고 아직 있는 곳이 있어요. 근데 다음번에 보면 사고 싶어요. 한식, 양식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요거는 스낵 담기에도 좋고 베이킹하기에도 좋은 요 접시 자주 코스트코에 있었던 건데요. 이것도 지금 할인 중이더라고요. 이 불 할인해서 여덟 개에 팔 불. 개당 일 불밖에 안 하네요. 그리고 또 이번 달에 통이 세일이에요. 코스트코는 정말 통 할인을 많이 해줘서 참 좋은데요. 사이즈별로 아홉 개 들어있고 이십 불 정도였어요. 요 팬은 지난달인가 제가 찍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이렇게 틀어져 있지가 않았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틀어져 있더라고요. 뜨거운 바람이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고 이게 그냥 팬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잘못 누른 건지 좀 작동이 쉽지는 않은 느낌이었어요. 곧 추운 겨울이 올 거니까 이 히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저희 집에서 자주 사는 아이템인데 이번 달에 할인 중이네요. 이것도 주기별로 할인을 하니까 할인할 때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달에 이 등을 사가지고 집에 교체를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더 사가지고 가려고요. 올 때마다 자꾸 눈에 밟히는 이거 오늘도 그 자리에 있고 가격도 변함이 없더라고요. 그냥 자꾸 생각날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이거는 뭐 쓰레기통 치고 비싸서 그렇지 좋아요. 그럼 바나나 하나 담아서 본격 음식 쇼핑 좀 해볼게요. 이번 달에 드디어 단감이 나왔어요. 요거는 코스트코에 딱 이맘때만 나오는 과일이죠. 지금 아니면은 또 언제 들어갈지 모르거든요. 보이면 꼭 사보세요. 제가 사와서 먹어봤는데요. 우리가 모두 아는 그 맛, 딱 맛있는 단감 맛이에요. 들어가기 전에 꼭 사 먹어보세요. 이제 슬슬 또 석류가 나왔더라고요. 아직 알은 작기는 한데 굉장히 맛있게 생겼었어요. 반짝반짝한 게. 가격은 이십이 점 구구네요. 저는 오늘 요 메론 한번 사보려고요. 저번부터 요 색깔 메론은 어떤가 궁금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 달에 치즈 딥 세일 중이었는데 green chili cheddar dip이라고 해요. 요런 거는 근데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맛이 다 무난한 게 비슷한 것 같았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림치즈가 할인 중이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서 이거 발라 먹으면은 베이글 순삭, 그리고 이걸로 파스타 만들어도 맛있어요. 요거 보이면은 사보세요. 여기 할인할 때 사면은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상자에서 열면은 이렇게 은박지에 싸져 있어요. 그래서 다시 먹을 때는 통에다가 넣어서 먹으면 좋고요. 이렇게 베이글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쿠키 데코하는 키트가 나왔네요. 요것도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가격은 십이 점 사구예요. 요런 것도 크리스마스의 즐거움이죠. 이것도 작년에 나왔다가 다시 또 나왔는데요. 요거는 잼이에요. 열두 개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번 달 세일템 중에 하나인데요. 치킨 코코넛 커리 망고 맛이에요. 요거 두 팩 들어있고요. 가격은 십일 불 정도예요. 우유를 하나 사가려고 하는데요. 코스트코 우유가 여전히 저렴하고 맛도 있긴 한데 요것도 가격이 아주 살짝 오른 것 같긴 하네요. 매달 세일에 여기 제품 라비올리 항상 할인 중이잖아요. 이번 달은 아무래도 할로윈이라서 그런지 버터스커시 라비올리 할인 중이었어요. 아리조나 그린 티 스물네 캔 들어있는 것도 지금 할인 중이에요. 가격은 삼 불 할인해서 구 점 육구예요. 제가 매번 추천하는 강아지 간식인데요. 이거 진짜 저희 강아지가 잘 먹어요. 탄산수도 할인 중이에요. 이거 굉장히 큰 병 칠백오십 밀리리터 열다섯 개 들어있고요. 오 불 육십이나 할인해주네요. 바닐라빈은 항상 어딜 가도 비싼 것 같은데요. 그나마 코스트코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열 줄기 들어있고 십칠 점 육구예요. 이거 지난달에 주스 귀신이 사고 굉장히 만족한 아이템인데 여전히 판매하고 있네요. 이번 달에 요 피자 할인 중이더라고요. 근데 요거 미니 사이즈인가봐요. 사이즈가 좀 작던데 열두 개나 들어있다고 해요. 이번 달에 이 새우튀김이 할인 중이길래 이거 오늘 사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첫날이라서 그런지 싹 나갔더라고요. 너무 굳이 첫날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스크림 지나가다가 패키지가 귀여워서 보니까 우유 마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맛이 어떨까 했더니 주스 귀신이 궁금하다고 하나 사가야겠다고 하니까 사가서 먹어볼게요. Grass-fed organic 치즈도 할인 중이었어요. 요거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삼 불 할인 중이에요. 요리에 활용은 잘 못하는데 요런 거 보면은 괜히 부엌에 좀 놓고 싶지 않나요? 세 개 세트인데 선물용으로도 좋아 보여요. 이십 불 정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린트 초콜릿 요것도 이번 달에 할인 중이네요. 이거는 약간 크리스마스 에디션처럼 나온 것 같은데요. 요거 할인 중은 아니었지만 패키지가 귀엽고요. 십사 점 사구예요. 터키 소세지 요거 세일 중인데요. 삼 불 오십이나 할인해서 칠 점 사구 가격 굉장히 좋네요. 오늘 저는 요거 사가보려고요. 항상 스타벅스 윈터 브랜드 커피 어떨까 궁금했는데 마침 할인 중이네요. 미디움 로스트라고 하는데 스타벅스 거는 미디움 로스트도 조금 진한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맨들맨들한 원두인데 좀 쓴맛이 강해 보였어요. 산미는 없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내려서 마셔봤어요. 후기를 남기자면 뭐 윈터 블렌드랑 일반 블렌드랑 차이가 별로 없어 보여요. 그냥 스타벅스 커피 그 느낌이에요. 약간 입맛이 예민하신 분들은 알아차릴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오 불이나 할인 중이고 가격 대비 또 양이 많으니까 그냥 만족한다 정도? 며칠 전 제가 코스트코 비즈니스에서 요거 구매했다가 깜짝 놀랐죠. 그거 여기에 여덟 개 입에 구 점 구구에 판매 중이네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요 바 육십 개 입인데 할인 중이더라고요. 가격이 진짜 저렴하네요. 팔 점 팔구예요.
리얼 타로가 들어있다는 타로 바이츠 요런 게 보이네요. 만주 같은 걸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성분표를 봤는데 저는 성분을 잘 몰라서 그냥 참고하시라고 찍어봤고요. 타일랜드 거네요. 그리고 요 과자 보이면 꼭 사보세요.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할인 중은 아닌데 요거 요 가격에 괜찮아요. 화이트 초콜릿 맛이 사실 더 맛있는데 그거는 없네요. 핫소스로 더 유명한 브랜드죠. 여기 거 트러플 오일이 나왔는데 저 이거 사용해봤어요. 근데 무엇보다도 요게 이 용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이거 선물하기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페퍼로니를 이렇게 판매 중이던데요. 신기한 게 이걸 실온에 팔더라고요. 할인 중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추천했던 브리오슈 식빵 요거 또 사려고 했는데 마침 할인 중이에요. 이거 냉동실에 넣어두고 여러 가지 활용하기 좋아요. 이런 소스가 있네요. 저는 또 소스에 관심도 많고 소스를 좋아해서 사고 싶었는데요. 세 개 한 묶음이라서 구매하진 못했어요. 치필레 소스와 비슷하다는 요거 지금 할인 중이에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가성비가 좋아 보여요. 마요네즈가 이번 달에 세일 중이네요. 옆에 큐피 마요 그거를 사보고 싶었는데 또 세일의 유혹을 못 참고 요걸로 사가지고 가려고요. 이 위험한 과자도 또 세일 중이에요. 근데 이거는 세일 중이지만 너무 커서 사지는 못했어요. 오늘 코스트코에는 주방용품들이 좀 새로운 게 많이 보였어요. 쇼핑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